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철권 7 간단히 둘러보기를 할 거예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스토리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어떤 문제인지 한번 천천히 각종 메뉴들과 함께 둘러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메뉴들 한번 쭉 훑어볼게요. 스토리, The 미시마 사가, 미시마 가문, 그러니까 헤이하치라든지 카즈야라든지 카즈마 진이라든지 이 미시마 가문에 대한 스토리가 여기서 완결이 돼요. 마무리가. 그리고 온라인 모드, 오프라인 모드. 오프라인 모드에는 아케이드 배틀, treasure battle, versus battle, 그리고 연습 모드가 있고요. 커스터마이징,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플레이어 customize가 있어요. 그리고 주크박스, 주크박스에서는 1탄부터 지금까지 나온 모든 철권 시리즈의 BGM을 다 들어볼 수 있는 거고요. 갤러리가 굉장히 좋아요. 왜냐? 철권 1탄부터 2탄, 3탄, 4, 태그, 4탄, 5탄, 6탄 태그, 그리고 7탄까지 모든 동영상을 감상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철권이 얼마나 발전했고 어떤 스토리가 이어져 오는지 다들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대신 보시려면은 돈 내라. <laughs> 일괄 보이시죠? 열심히 플레이를 하면 자동으로 해금이 되고, 그리고 돈을 모아서 구매도 할 수 있지만은 조금 악랄하긴 해요. 옵션에 들어가면은 게임 옵션, 사운드 옵션, 컨트롤러 옵션, 디스플레이 옵션, copyright, 그리고 크리에이티브가 있고요. Created, player information, player information에서는 지금까지 제가 플레이 한 거 몇 승, 몇 승, 몇 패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다 나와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는 당연히 옷이라든지 캐릭터를 사라고 하겠죠. VR 모드, VR 모드를 제가 한번 보기라도 해보고 싶었는데, 왜냐면 화면이라도 좀 나오면 좋겠는데 연결이 안 되면은 아예 플레이, 아니 실행조차 안 돼요. 자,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거는 스토리 The 미시마 사가부터 지켜봐야 되는데, 제가 이걸 왜 못했냐? 이 미시마 사가가 한마디로 미시마 가문의 얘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시마 가문의 캐릭터들을 좀 할 줄을 알아야 돼요. 카즈야라든지 헤이하치라든지 카즈마 진이라든지 얘네들 제가 거의 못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진행이 좀 더디더라고요. 이 난이도도 선택할 수가 있는데 괜히 쉬운 난이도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조금 고수용이라든지 좀 표준이라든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실력이 붙으면 그때 한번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캐릭터도 하나 둘씩 해금이 돼요. 왼쪽 걸 하다 보면은. 그래서 캐릭터도 사이드 스토리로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오프라인 모드 한번 볼게요. 아케이드 배틀은 솔직히 한 4판인가 깨면은 그냥 끝나요. 그냥 game over라면서 그냥 끝나버려요. 마지막 보스로 헤이하치라든지 고우키도 나오고, 마지막 보스 전이 헤이하치고 마지막 보스가 고우키 아니면은 그 카즈마인가? 여자가 나오는데 그 어떤 캐릭터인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트레저 배틀은 상대편을 이기면은 보상을 받아요. 뭐 customize 아이템이라든지 돈이라든지 계속 내 실력에 맞게 단이라든지 급이라든지 내 실력에 맞게 캐릭터가 나와서 싸울 수 있는 모드고, VS 모드는 당연히 아실 거고 연습 모드도 아실 거고, treasure 모드 한번 해볼게요. Treasure 배틀. 아까 그리고 최종 보스가 고우키 아니면 어떤 애인지 보여드릴게요. 최종 보스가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요 고우키 아니면은 아쿠마라고 나오네요. 얘예요. 카즈미구나, 카즈미. 얘가 변신을 해요. 그 데빌처럼. 그래서 걔가 최종 보스가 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그나마 할 수 있는 위로 한번 해볼게요. Treasure 모드가 어떤 건지. 그리고 제가 현재 갖고 있는 거는 플레이스테이션 슬림입니다. 프로하고 해상도와 그 로딩 타임이 좀 차이가 난다고 하죠. 지금 로딩은 어느 정도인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 10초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로딩이 있으면서 팀 배틀 모드를 안 넣다니, 이런 쓱을. 승진시합이네요. 어머나.
أتظن أنك تستطيع هزيمتي؟
Round 1.
뭐라는 거야.
Fight.
허이짜 허이싸. 콤보가 끊겼어. 지금 영상을 찍으니까 제가 지금 떨려갖고 뭘 못하겠네요, 진짜. 컴퓨터는 별거 없어. 그냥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때리면은 이거, 빠샤, 그렇지. 한 번 더.
KO.
끝. 컴퓨터는 쉬워요.
Round 2. Fight.
이번에 하단을 막을 줄 몰랐네. 여러분들한테 레이지 모드 보여드릴게요. 때려, 때려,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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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레이지 모드 하면 필살기 쓸 수 있거든요. 한 대만 더 때려. 그렇지. 야, 너무 많이 때렸어. 필살기! 이 필살기를 쓰면은 슈퍼아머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맞아도 그냥 버티고 때리는데, 피가, 그러니까 에너지가, 게이지가 다 달면은 못 때려요.
Final round.
아무리 레이지 모드라고 해도. 그래서 피를 어느 정도 남겨놓고 레이지 저 필살기를 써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필살기 쓰는 거. 아, 몰라.
레이지만 터트려줘. 이제 레이지만 터트려줘. 살짝만 터트려줘. 살짝만, 살짝만, 살살만 때려줘. 한 대만. 그렇지. 레이지. 이렇게 하면은 텅. 막았어. 오! 오메.
KO.
졌다.
لن أستسلم أبدا.
아, 너무 대놓고 썼다. <laughs> 나 참. 다시 할게요. 아, 짜증나. 아, 너무 대놓고 썼어. 아, 좀 때려놓고 쓸 거야.
Round 1.
아, 이번 제기네.
Fight.
아, 너무 대놓고 써갖고. 한 대만 더 때리자. 그렇지. 다음번에 레이저 진짜 보여드려야지, 이번엔.
Fight.
저 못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원래 이 정도 해요, 그냥. 게임을 즐기면 됐지, 뭐 얼마나 잘해야 돼. 아이고. 그리고 지금 영상 찍는 거라 자꾸 헛발이 나가는 거예요. 제가 절대 평소에도 이러진 않아요. <laughs> 어떻게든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이 강박관념이 이번엔 맞긴 했는데 이기기는 애매하겠다. 어휴, 어휴,
Great.
이겼다. 어휴, 어휴, 죽을 뻔했다. 이렇게 이기면은 보상을 받아요. 돈도 받고, 토탈 돈도 받고, 아이템도 받고. 아이템이 이런 게 나왔네요. 이런 게 나왔어. 이렇게 treasure mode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정말 좋아요. 그래픽도 좋고 게임성도 괜찮고, 아까 rage mode, rage art라는 뭐 그런 특수기도 있고 정말 좋은데, 정말 좋은데 딱 두 개 아쉽다는 거. 아까 말씀드린 그 팀 배틀이 없다는 거와 추가 컨텐츠가 없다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철권 지금까지 시리즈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추가 컨텐츠들이 많았죠. 뭐 철권 볼링이라든지, 뭐 철권 팽스크롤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철권 6였나 5DR이었나, 거기에는 뭐 철권 1, 2, 3 다 넣어줬었죠, 한 번은. 그런 식으로 추가 컨텐츠들이 꽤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 개도 없어요, 추가 컨텐츠가. 대신 갤러리 모드는 정말 좋다는 거. 1탄부터 7탄까지의 모든 걸 다 볼 수 있으니까요. 온라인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제가 온라인 결제를 안 해갖고 온라인은 못 보여드리겠고, 일단 제가 좀 더 미시마 가문의 캐릭터들에 익숙해지면은 이 스토리는 진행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